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어느덧 봄의 향기가 <laughs> 짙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멘트는 뭐 식상해서 자주 쓰기가 조금 그렇네요. 뭐 봄의 향기가 뭐 물씬 풍기는 계절에 뭐 안녕히 계십니까? <laughs> 네, 근데 저도 이런 멘트로 시작하니까 제 마음도 젊어지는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네. 그런데 아직 뭐랄까 꽃샘 추위도 남아있고 겨울은 아직 지나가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저희 주변에 보니까 눈망울들이 그 나무에서 이렇게 톡톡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네. 어쨌든 예, 계절의 변화는 속일 수가 없어요. 또 우리 시간이 흘러가니까 우리들의 건강도 더욱 조심해야 되겠고 여러 가지 또 저희들이 바라볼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어느덧 나를 아리스로 만들어준 특별한 그 계기가 저는 우리 김호중 가수의 뉴욕 공연이거든요. 그때 제가 참석하지 않았다면, 거기에 가보지 않았다면 제가 아리스가 안 됐을 겁니다. 몰랐을 겁니다. 우연한 기회에 저희 집사람이 뉴욕에 공연 보러 가자, 티켓팅을 하자 했을 때 저는 우리 집사람을 기쁘게 해주겠다는 심정으로 동행했고 모든 것을 같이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많은 아리스님들 만났고 또 아리스님들의 그 생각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따뜻함, 또 우리 아리스님들이 저에게 베풀어 주신 그 뭐랄까 사랑? 어떤 면에서는 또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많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베풀려고 하고 또 이렇게 같이 나누려고 하는 그런 걸 보면서 적어도 아, 이런 그 아리스의 그룹에 나도 참여해도 내 인생에서 많은 도움을 받겠구나. 나도 어떤 면에서는 다른 곳에서 행복을 많이 찾을 수도 있지만 이곳에서도 나의 그 남은 인생을 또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좋은 그 틀, 좋은 그룹, 좋은 어떤 카테고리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리스의 그 입장에 서서 모든 것을 대변해 주고 싶고 또 아리스의 입장에 서서 모든 것을 생각해 보고 싶고 또 그래서 김호중 가수의 모든 행보와 또 언론에서 나오는 모든 기사들을 서치해 보면서 제 시간을 적어도 하루에 많은 시간을 할애했어요. 그래서 유튜브라는 그런 그 매체를 통해서 우리 아리스님들과 구독자님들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교제와 소통을 하는 채널을 제가 만들었잖아요. <laughs> 그런데 우리 아리스님들이 간혹 가다 보면은 <laughs> 제 마음을 조금 몰라주는 부분이 조금 있어서, 제가 변명 아닌 변명을 조금 오늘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 이 선글라스 안 꼈잖아요. 지금 저 지금 여기 지금 눈물 맺히는 거 혹시 지금 보이시나? <laughs> 잠깐만, 제가 이제 약을 좀 빨리 넣겠습니다. 눈물이 지금 막 나오거든요. 그래서 잠깐만요. 예. 네, 저는 요런 그 눈 안약을 계속 넣고 있어요. 의사의 처방전을 받은 약인데, 제가 왜 그러냐면은 눈에서 눈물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이런 모니터를 보면 한 5분도 안 돼서 눈에서 눈물이 나고, 이런 그 눈에 그 꼭 병이라기보다는 뭐랄까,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의사가 처방하기를 될 수 있으면은 선글라스를 이 특별한 이것도 이제 조제를 해준 이렇게 도수 이런 거 다 이제 맞춰서 해주는 그런 안경이거든요. 그런데 이분 우리 아리스님들이 Kansas harmo는 왜 실내에서도 안경을 써 하면서 그렇게 왜 쓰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좋은데, 왜 건방지게 실내에서도 안경을 쓰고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멘트를 댓글을 몇 사람이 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몇 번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실내에서 안경 쓰는 것을 좀 양해해 주세요 이렇게 멘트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보기가 안 좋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제가 이제 <laughs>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이제 이건 뭐 다 눈 안약인데 이건 특수한 안약입니다. 그래서 이건 의사의 처방을 받은 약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모니터를 많이 보고 그러면 제 이 안경, 그래서 이런 안경이 제가 한 지금 현재로는 한 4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가서 이거 이제 이 안경을 맞춰서 씁니다. 그리고 물론 이 안경도 이런 안경도 이제 계속해서 쓰고 있고, 그래서 그렇다는 거를 좀 양해를 <laughs> 해 주십사 하는 건방지 뭐 그런 이유도 있고, 또 제가 이제 이런 대중들과 대화할 때 저도 이렇게 뭐 이렇게 멋있게 보이고 싶잖아요. 그런 면도 있습니다. 예, 일반 사람들도 요새는 다 실내에서도 이렇게 안경을 써요. 이런 안경 자기가 심지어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도, 예, 이 검은 이게 색깔이 있는 안경들을 씁니다. 꼭 바깥에서 선글라스가 햇빛을 차단하기 위해서 쓰는 안경도 있지만 <laughs> 그런 거, 아니 말이 길어졌네. 어쨌든 그렇다는 거 양해해 주십시오. 그렇게 알고 계셨으면 제가 변명 아닌 변명을 드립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네, 그리고 <laughs> 어제 제가 이런 영상을 올렸었죠. 김호중 더 심포니 KBS 교향악단 김호중 초청 연주회, 방송국과 교향악단 눈높이 다르게 느껴져. 그리고 어떻게 볼 것인가, 이런 제목하에 제가 영상을 올렸었죠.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오해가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몇몇 분들이 아주 이상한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우리 아리스를 어떻게 보는 거야? 그런 영상을 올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요렇다. <laughs> 그래서 저도 열심히 우리 호중 가수님을 응원하는 아리스의 한 사람으로서 그런 소리 들으면은 이거 조금 오해가 있는 거구나, 이걸 밝혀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양해해 주시고 좀, 예. <laughs> 저는 이제 첫 번째 생각하기를 이 나의 지금 유튜브 듣는 대상이 꼭 아리스만 듣는 거는 아니잖아요. 뭐 거기에 과연 몇 분이라도 제 영상을 보는 분은 10대들도 있고 또 미국 사람들도 보고요. 또 뭐 여러 각국에서 봅니다. 일본에서도 보고 뭐 싱가포르에서도 보고 뭐 여러 나라에서도 보고, 그리고 대부분은 50대 이상인 분들이 많이 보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아리스님들이 많이 보는 거는 특별합니다. 그건 저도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요런 기사가 우리 호중 가수님의 소속사인 생각 엔터테인먼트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었잖아요. 요번에 우리가 7만 명 이상의 티켓팅 했잖아요. 티켓팅 이벤트를 했단 말입니다. 그때의 7만 명 이상에 되는 연령 분포대가 10대에서 60대 이상이 골고루 분포돼 있습니다. 이렇게 발표가 됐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꼭 이 부분이 우리 아리스님들은 물론 모든 공연의 달인이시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다 알고 계십니다. 저보다도 훨씬 더 잘 알아요. <laughs> 그런데 저의 이 타겟팅이 아리스만 겨냥한 게 아니라는 거를 제가 변명 아닌 변명으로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한 그 전체적인 그 내용의 줄거리를 보면 그게 포인트가 아닙니다. 잘 끝까지 잘 들어보시오. 그래서 분명히 이제 우리 그 소속사에서 발표하기를 10대들도 많이 응모했다. 그러니까 10대들도 갈 수도 있고 우리 호중 가수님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 또 콘서트에 뭐 몇 번 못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이거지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분위기였고 이렇게를 하는 것이 보통적인 관례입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키포인트로 얘기하는 것은 교향악단, KBS 교향악단과 KBS 방송국이 우리 호중 가수님을 본 그 시선이 차이가 있다는 거지. 무슨 말씀이냐면 교향악단은 전문직이잖아요. 클래식 전문. 그 다음에 방송국은 자기네의 그 방송의 프로그램이 많은 사람들이 보는, 뭐 어떻게 보면 시청률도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앞으로 이 더 좋은 프로그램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우리 호중 가수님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요번 더 심포니를 이끌어갈 거란 말입니다. 근데 그래서 그 눈높이가 조금 달라요. 제가 보는 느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요렇다 저렇다 이제 <laughs> 설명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클래식을 보는 그 관점이 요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살짝 이제 얘기를 한 거잖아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오해의 소지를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부족하다는 것을 <laughs> 이 시간을 부려서 이렇게 뭐랄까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정을 한다면 우리 아리스님들은 그 공연 관객의 입장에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신다는 거. 근데 그 타겟팅이 꼭 아리스님들만 겨냥해서 한 말씀이 아닌데, 우리 아리스를 어떻게 보고 네가 그런 말을 해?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은 저는 깜짝 놀랐죠. 그게 아닌데, 저도 뉴욕 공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아리스님들을 대변하려고 노력했고, 누가 우리 아리스님과 김호중 우리 매튜 별님을 험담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즉각적인 반발과 어떤 기사가 나오면 그 기사에 대해서 그 기자에 대해서 제가 쓴소리하고 하던 사람인데, 그래서 보니까 처음 내 그 영상을 <laughs> 보신 분들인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이 말이 길어졌네요. 못다한 저의 그 속마음은 또 다음에로, 나중으로 제가 다 삭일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제가 그래서 이 안경 쓰고 있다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아리스님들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런 멘트는 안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도 쓴소리를 할 때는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이고야, 그렇죠. 그래서 나는 오늘 나를 아리스로 만든 그 뉴욕 공연, 네, 지금도 우리 아리스님들과 함께 하니까 저는 지금 행복하다, 이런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작년 4월 2회에 걸쳐서 LA와 뉴욕에서 김호중 콘서트, 즉 아리스트라가 열렸었지요. 이때 저는 운 좋게 티켓팅에 성공해서 그곳에서 저의 아내와 함께 운 좋게 이 공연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 티켓팅도 하고 호텔 숙소도 예약했고 모든 준비를 마치고 그저 공연만 보러 갔었는데 그곳에서 많은 아리스님들을 만났었지요. 그리고 좋은 추억과 새로운 경험을 많이 했었습니다. 아직까지 미국 LA와 뉴욕 김호중 콘서트 실황 내용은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직관한 사람만이 그 공연을 알 수 있고 저마다의 느낌과 공연의 완성도를 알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전문가는 아니지만 많은 것을 느꼈고 시차 적응이 제대로 되지 않은 우리 김호중 가수가 LA 공연 후 바로 뉴욕 공연까지 연달아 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무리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도 그 공연을 보았었지요. 그런데 정말 대단한 파워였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한국 갔다 오면은 적어도 보름 정도는 앓아요. 아파요. <laughs> 그런데 우리 호중 가수님이 고소공포증도 좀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 걸 다 탈피하고, 야, 그 공연을 그 완성도 있게 했다라는 것에 저는 큰 박수를 보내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 공연을 준비한 많은 스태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들이 조금만 더 우리 호중 가수님을 서포트를 더 해 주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가지고 있더라. 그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반주하고 하는 우리 세션맨들의 그 모습에서 우리 호중 가수가 얼마나 그분들을 잘 이끌어가고 있는가, 이것을 제가 엿볼 수 있었어요. 얼마나 많은 리허설을 했겠습니까? 저는 우리 호중 가수는 아마 딱 한두 번, 한 번 그 정도 리허설을 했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호중 가수님이 그 반주하시는 그 세션들을 이끌어가는 그 모습들을 볼 때에, 아, 대단하다. 그 어떤 환경이 닥치더라도 우리 호중 가수님은 무대를 장악하고 실수 하나 없이 반주면 반주, 코러스와 코러스, 그리고 거기에는 지휘자가 있었거든요. 그 지휘자는 어떤 분인지는 저는 몰라요. 근데 그 지휘자님이 그 세션들의 반주를 이끄실 때에 우리 호중 가수님이 오히려 지휘자님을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이 저는 느꼈거든요. 그리고 즉석에서 반주가 있는가 하면 아니면은 그냥 MR을 틀고 우리 호중 가수님이 노래를 부른 곡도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우리 호중 가수님은 조화롭고 정말로 깔끔하게 연주해 나가는 것을 저는 확연히 알 수 있었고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콘서트였음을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열악한 환경이요. 그 비행기를 타고 그렇게 와서 LA와 이 또 음식이나 물 이게 다 이런 게 안 맞을 겁니다. 그런 잠자리 다 틀릴 것이고 그런 환경 속에서 콘서트를 할 때에 주위 분들을 다 이끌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았을 때 대단한 가수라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물론 뉴욕 공연은 클래식 공연이 아닌 레퍼토어에 구애 없이 선곡한 곡을 부르는 일반적인 콘서트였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선곡 리스트가 사전에 없었고 무엇을 불렀는지 지금도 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곡 리스트가 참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저는 하나입니다. 그래서 곡 해설 팜플렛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저의 생각이고, 특히 곡 해설과 프로그램 팜플렛을 멋지게 만들어서 공연장이나 미리 그 팜플렛을 판매한다면 그것이 귀하고 역사적으로 자료로 남을 수 있는 귀한 역사적 가치가 남을 것으로 보여지고, 우리 호중 가수님의 앞날에도 귀한 자료로 쓰여질 것 같아서 저는 그런 생각을 <laughs> 혼자서 또 해봅니다. 네, 제가 다닌 옛날에 좀 저도 공연을 조금 보러 다녔을 때에 특히 클래식 그런 오페라 같은 것이라든가 발레 무대, 또 성악 그 독창회 이런 데 가보면 프로그램 그 팜플렛을 잘 만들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프로필이라든가 곡 해설, 또 어떻게 프로그램의 순서, 또 누가 지휘를 하고 이것은 어떤 게 어느 단체나 어디에서 서포트를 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자세하게 잘 정리가 돼 있어서 그것을 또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별도로 티켓팅 외에, 티켓값 이외로 또 그 프로그램 그 팜플렛을 멋지게 만든 것을 이렇게 판매하는 그런 것도 제가 많이 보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호중 가수님이 콘서트를 한다면, 뭐 일반적인 콘서트 말고 클래식 콘서트를 한다면 미리 선곡 리스트가 나와서 좀 멋진 프로그램 팜플렛을 만들어서 배포를 해줬으면 하는 것이 <laughs> 저는 이 Kansas harmo의 소망입니다. 그래야 공부도 되고 또 우리 호중 가수님이 부르는 곡이 이런 곡이다 이런 것을 알 수 있으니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에 저를 꾸짖는 글이 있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왜 다 알고 있는 더 심포니의 선곡 리스트를 당신만 모르고 있느냐, 이렇게 <laughs> 저를 꾸짖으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제일 먼저 KBS 교향악단 그 홈페이지에서 선곡 리스트를 찾아서 제가 공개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많은 분들이 제 것을 보고 이것을 찾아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것이 그 선곡 리스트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지금 삭제되어서 없어요. 그래서 정녕 무슨 곡을 우리 호중 가수님이 부를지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그것을 발표했던 그 선곡 리스트에 무슨 곡이 더 첨부가 됐고 어떤 곡이 빠졌는지 우리는 지금 모르고 있다라는 거죠. 정식으로 KBS나 KBS 교향악단, 뭐 소속사 이런 데서 어떤 곡을 정식으로 이렇게 부르겠다라는 것은 없어요. 대충 어떤 포메이션으로 지금 될 것이다 라고 미리 발표된 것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준해서 얘기들 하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정식으로 그 선곡 리스트는 아직 없다, 이런 입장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안드레아 보첼리 그 성악가가 그 선물을 했잖아요. 곡을 직접 작사 작곡했다라는 곡을 우리 호중 가수님이 선물을 했는데, 그런데 이 곡이 이번 공연에서 부르게 될지, 네, 이것도 우리의 큰 관심사인 거죠. 만약에 선곡 리스트에 이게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도 아직 모르는 상태니까, 그러니까 선곡 리스트는 아직 없다. 이것이 <laughs> 저의 생각인 거죠. 근데 우리 아리스님들은 제가 이 말씀을 이게 살짝 얘기하면 당신만 모르고 있어. 왜 선곡 리스트는 다 공개가 됐는데 왜 그게 없다고 자꾸만 얘기해? 이런 식으로 저를 꾸짖더라고요. 저도 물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려 보는 거고, 저희 소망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프로그램과 선곡 그 팜플렛을 앞으로 만들어서 좋게 만들어서 역사적인 기록, 그 다음에 우리 호중 가수님의 발자취를 남기는 그러한 기록으로 팜플렛을 멋지게 만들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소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구야. <laughs> Kansas harmo였습니다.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